不贪是经验，不贪是经验，不贪是经验. 탐욕 안 하는 것은 경험이다. 기가 막힌 말입니다. 贪是人性，不贪是经验. 탐욕은 인간의 본성이고 탐욕하지 않는 것은 경험에서 나온 것이다. 손해보지 않으려는 그 욕심 때문에, 그 탐욕 때문에 손절 안 하려고 그냥 버티면 언젠가는 오르겠지 하고 인고의 세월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만 오 년을 기다렸더만은 삼십일 원짜리가 육 원이 되더라고요. 육 원이. 이런 참혹한 현실이 벌어져 버리더라고요. 희망, 언젠가는 오겠잖아요. 그 희망이 정말 엄청난 쓰레기를 내 손에 쥐게 만들죠. 쓰레기를. 인고의 세월, 그 뼈아픈 경험이 결국은 손절이 중요하다는 걸 배우게 만들더라고요.